리얼.
아, 왜,
어?
응.
누가 벌써 누구랑 저거 해놨는데 자동으로.
<laughs> 애덕이한테 해놨지.
나 라장님한테 해놔야겠다. <laughs>
아, 나 씨, 이거 눈치 싸움이네, 이거.
F 꾹 누르면 따라가기 중단되거든요, 님들.
근데 다 2번, 오!
아시죠?
오!
오, 뭐야, 자동으로 가, 개쩔어.
오! 어디가, 어디가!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!
어디가!
<laughs> 다 같이 죽어! 다 같이 죽어!
미친놈아! 뿌뿌.
수류탄이든 화염병이든
<laughs>
그놈의 RJ가 누구길래 대체 배를 피가 뜨는 거지?
성공하시면 애덕님 10,000원 다른 분 5,000원 x2 어떤 방법으로든 죽여주세요.
진정시키기 힘든가 본데, 한번 화나면.
아, 죽이는 것까진 안 되지. 기절까진 몰라도.
난 스트스.
아니 근데 왜 그쪽 방 분들은 저를 왜 이렇게 죽이고 싶어 하는 거예요? 우리 쪽은 화목한데 그 날 죽이고 싶어 하지?
수영아, 너 혹시 잘못한 거 있어? <laughs> 이 정도면 좀 의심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화나게 했나봐. 메이플 건드려서 그런가 봐. 다들 메이플 좋아하나 봐.
아,
앞으로도 코시 형님의 메이플 할 수 있게 응원할게요, 그럼 님.
그래, 나 큐브 좀 사줄래?
거짓말.
<laughs> 응원을 돈으로 하겠다는 말은 아니었고요.
아, 애덕이를 죽이면 제가 10,000원이고 다른 사람 죽이면 5,000원 준다고요?
네, 저거는 잡아.
어?
아, 야, 코시 죽여.
어,
아, 코시 형부터 컷하자.
아, 안 죽여. 왜 그래.
아, 코시 형이 그 만 얼마 그걸로 <clears throat> 우리를 죽일 사람은 아니에요. 우리 다 죽여야 큐브 하나네. 설마 큐브 하나 때문에.
한 세트야, 한 세트!
세트?
뭐야, 그거 왜 강조해요? 죽이겠다는 거예요, 뭐예요?
죽이겠다는 거지.
<laughs> 강조하는 거예요?
<laughs> 그건 아니고. 뿌뿌. 내가 먹었어.
뭐, 수류탄 필요한 사람.
아유, 감사합니다, 이거.
나 수류탄 좀 드릴게요.
제가 수류탄 다 잘 던져요. 아까 보셨죠? 자, 제가 성광수리검을 쓰겠습니다!
좋아!
아!
보여줘!
아!
뭐야, 왜 지 눈에 뿌려? 왜 지 눈에 뿌려, 그거를!
탱칸.
스위터 주지 마.
야, 수류탄 놔줘.
스위터 주지 마, 야. 트위치 다 죽일 실력이야.
<laughs>
애덕아.
에?
기절 콜?
그걸로 형님이 얼마 버는데요?
10,000원.
만원 기절이면.
메이플 안 지르겠다고 약속해요.
메이플에 안 지를게.
오케이. 네.
네, 얘도 사형식.
합격자!
제가!
아, 수류탄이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
<laughs>
냠냠냠냠냠.
아, 근데 모르겠어. 기절로도 줄지 모르겠어.
뭐야? 아니, 뭐야, 왜 죽여요?
아, 약 많으니까.
<laughs> 일단 한번 죽여보기.
약 줄게.
뒤에 태워서 오지, 한 명.
욕이요.
와, 감사합니다.
메이플 안 지를 거죠, 형님?
질러야지. <laughs>
<laughs>
정서해!
와!
<laughs>
맞았어. <laughs>
뿌뿌.
쟤네, 우리 쏜다, 우리 쏜다, 우리 쏜다.
아우, 그럼 조용히 지나갈 곳이지, 우리를 쏴?
야, 뒤에 하면 죽여, 하면 죽여.
아니, 나 너무 조금해서 보이지도 않네. 아, 저기 있구나.
기절.
까불어.
뒤에 하나 더 있다.
어우, 너무 어렵다. 이 고리 연서 속. 나는 과연.
어디 개꿀.
저 라스트 한 대.
하나 개피, 하나 기절.
저 라스트 하나. 한 대, 한 대, 한 대. 오른쪽 두 대 박았어.
어?
아니, 우리 양각이다, 양각이다, 양각이다.
왼쪽, 왼쪽.
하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집에서 쏘는데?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일단 하나 부탁드려요.
낙대.
거기 좀 맞아, 거기 좀 맞아, 거기 좀 맞아.
눈님 여기 기어 들어오세요. 차라리 연막으로.
위치가 너무 안 좋았다.
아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, 사막에.
난 여기 앞에 있는 한 명을 죽였어.
이 소음기 변태 누구야, 대체?
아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코시 오빠.
아하.
<laughs> 소음기 면제됐어. <laughs>
<laughs>
왼쪽으로 간다.
왼쪽에 발소리, 왼쪽에 발소리.
오.
바로 앞에 있다, 라장.
진짜, 확인. 나 봤나 보다.
오.
나 쪼고 있었다.
뭐.
헤드샷.
오, 뭐야.
나이스.
두 배의 화력.
나이스.
오케이. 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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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, 엉덩이, 똥침, 오, good.
길린데. 하나 길린디?
에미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와, 저 집중 뭐냐? 대박인데.
와, 뭐야. 머리 맞았어.
아!
와, 머리 맞았어.
오, 형님, 형님!
뒤에 해우소. 왼쪽, 왼쪽, 해우소. 조그만 곳.
어? 히트 힘들 것 같은데요? 오!
아, 저기다 아파. 1대1대2인가? 1대1대1대1인가?
오, 돈다, 돈다, 돈다. 아! 오!
잡았어, 잡았어. 오!
기절, 기절, 두 명 기절인데? 아, 이거 3대1이네. 1대1이다, 이제.
3대1이었어. 왼쪽, 저거 죽여야겠다. 위치 확인하겠다.
브리핑 해주네. 오, 1대1, 1대1. 오, 뭐야! 삼렙 갑바 김코시!
한 건 하나? 한 건 하나?
보여주나?
몰라. 이번에 너무 안 좋은데?
네, 안 좋다, 자기장이.
그의 어깨.
아, 뭐야, 아!
아, 실수하고 있었네요.
헤드샷 맞았어, 아.
아.
뿌뿌.
뭐야, 이번에 다 나야? 아, 목소리다가, 진짜.
네, 다 플레이요.
너무.
안 오나? 여길 안 오나? 여기도 사람 많이 오던데?
한 명도 안 오는데요.
그러게요. 아, 님들 낙하산은 폈으면 따로 가세요. 낙하산까지 쫓아오지 마시고.
따로 가는데요?
따로 갔는데요.
아니요. 죄송해요. 4번 핑이
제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데요.
연예인병, 아유.
이 총은 팀을 쏘는 게 아니야.
<laughs>
그럼 어떤 총이 팀을 쏠 수 있네요?
<laughs> 우, 턱 지켜줘봤어.
빡쳐요?
왜 빡쳐요?
왜요? 왜 빡쳐요?
저희가 뭐 했나요? 화났어요? 왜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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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화났어요?
화났어요? 왜요?
왜요?
어? 3배율 쓸 사람.
왜 3배율 써요?
라장님! 라장님 저녁으로.
3배율을 왜 써요? 왜요?
왜 3배율로는 어정쩡하게 3배율이에요?
수직 손잡이 쓸 사람!
4배율
수직 손잡이 왜 써요?
수직 손잡이는 왜 쓰는 거예요?
왜요?
대답을 안 해주시네. <laughs>
뿌뿌.
따라가 보려.
가봐라.
어이, 총솔씨 빨라유.
빨라요.
청솔 씨빨?
청소 씨바? <laughs> 씨바?
청솔 씨발?
<laughs> 이걸 이렇게? 속에 있던 감정을 이렇게?
아니, 미쳤냐고. 아니에요.
와, 이렇게 욕을 한다고?
와.
뭐,
아니, 미쳤어, 진짜.
졸라 좋아하는데.
아니, 너무 웃기잖아.
평소에 쌓였던 게 많은가 본데?
아니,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웃기잖아요.
청소 씨바?
쌓인 게 많은 것 같은데?
와.
개 좋아하는데.
5살 차이 나는 형의 이름 막 부르면서 욕을 한다고?
아, 이름 부르면 안 되겠다. 그 형님이라 그래야겠다. 안 되겠다. 쟤네랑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?
침착해, 침착해. 그렇지, 그렇지!
어, 뭐야? Last one.
야, 하나 남았어, 하나!
아, 뛰었어. 아, 오른쪽으로 뛰었다.
그러니까 여기 나무에 뛰었는데. 언제 나와?
나 기절, 나 기절,
한 대 깠어, 한 대 깠어. 나 저 자기 장사 하거나.
와, 아니, 저기서 어떻게 저렇게 할 생각을 해?
계속 쳐다봐, 계속 쳐다봐.
<laughs> 경박사를 택했다.
Nice, nice, nice.
아, 왜 안 나와?
그러니까, 경박사.
경박사.
나이스!
나이스 치킨!
예, 좋아요.
미묘한 도움은 됐다, 그래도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투입 3만원 충전했는데 쓸데없네.
좋아.
<laughs> 절대 안 되지.
좋아!
절대 안 되지.
트윗 3만원이면, 그, 3명한테 나눠줄 수 있네?
치킨 먹은 기념에 3등분 해서 좋아!
돼요?
아, 가장 열심히 한 라장님한테 쏘겠습니다.
3등분 각인데?
뭐야, 나도 개 열심히 했는데.
아, 감사합니다.
아, 형님은 제가 이거 술탄 대드렸잖아요. 10,000원 받으라고. 아, 그리고 제가 5,000원 더 가져가시고.
됐어. 됐어.
아, 형님 거 따로
됐어.
삐질 거야.
준비해놨죠. 여기 받으세요. 아, 너무 거한가, 이 금액? 아, 일단 받으세요.
기대해도 되는 부분이야?
여기, 아, 제 거금 가져가세요!
오늘부터 애덕님은 모르는 분입니다.
<laughs> 1,000원 썼는데?
제 방송에서 애덕님 언급하지
<laughs>
<laughs> 아니, 얼마를 가지고 왔는데, 어?
마세요.
아, 그래, 기분이다!
2,000원 아니야? 기분이다, 2,000원?
오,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지?
아, 저 단즈 같은 놈!
코시 룰렛이나 돌려야겠다.
<laughs>
<laughs> 뭐 나올까, 뭐 나올까.
꽝이죠, 꽝이죠.
사실 궁금하지 않으니까 더 이상 안 쏠게요.
더 좋아!
<laughs> 그 양아치잖아.
더 줘, 더 줘.
한 번만 더 돌려본다.
또.
저 룰렛 사기인데 안 돌려.
더 줘, 더 줘.
좋아요.
네?
못 본 거 아니야? 깡 못 본 거 아니야? 아닌가?
안 돌려, 안 돌려. <laughs> 아, 나. 코시오한테 거짓 2만원 쌌네. 아, 뭐야, 큐브값 준 거잖아, 저거.
어, 코시 오빠만 이득
<laughs>
큐브 사러 갑니다.
볼까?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어흥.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' Christmas joy.